이게 보내심이에요. 부르심이고 보내심. 보내, 보내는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었대. 참 얼마나 성경이 적나라하게 표현이 재밌어요. 얼굴이 뻔뻔하대. 죄를 졌는데도 뻔뻔. 내가 뭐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듣든지 그들 가운데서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새번역 성경은 오 절 이렇게 말씀해요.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이다. 듣든지 말든지 자기들 가운데 예언자가 있다는 것만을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의 부름이 이 장에 나와 있어요. 에스겔의 부름은 이 장이고 파수꾼으로 사명은 삼 장이야. 그럼 우리의 부르심은 뭐예요? 우리가 교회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리스도인 살아가요. 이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이유는 우리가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은 선지자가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작은 교회, 큰 교회, 개척교회, 많은 교회, 그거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있구나. 저 사람을 보니까 어? 신적인 존재가 있구나. 우리와 삶의 방식이 다르구나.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경고야, 사실은. 그러면서 양심에 부대끼고 세상 사람들이, 예? 세상 사람 돈을 위해 살아가잖아요. 행복을 위해 살아가잖아요. 우리, 우리 돈을 위해 살아가요? 하나님의 영광의 가치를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영원한 가치를 위해 살아가잖아요. 그, 그 사람들은 대화하면 그냥 알아. 다르다는 걸. 어, 나랑 생각하는 게 다르네? 그게 우리의 존재 목적이에요, 사실은. 그게 부르심이에요. 에스겔도 불러, 불러서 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들에게 보낸 거예요. 선지자가 다 가면 모든 사람이 그 선지자 앞에 막 무릎 꿇고 막 회개하고 다 그러진 않아. 우리 주변의 사람 봐요. 우리 주변에 작은 교회 개척교회 하면서 전도하려고 하고, 예? 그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기도해주려고 하는데 말을 듣나요? 그냥 뻔뻔해. 한마디로 뻔뻔해. 영적으로 말하는 게 영적으로. 근데 그들은 양심에 부딪혀. 우리를 만나면서. 제가 직장 가면서 내가 이제 일 년 정도 했으니까 친해진 사람들이 목회자라는 걸 얘기해. 얘기 몇 번 했어요. 근데 그들이 마음에 뜨끔하는 거야. 아, 목사님 왜 계시네? 내가 이 직장에서도 내가 옛날에 교회 다녔는데 내가 교회 다니는데 하면 양심에 부딪힌다는 거예요. 그게 선지자예요. 선지자의 작은 역할을 해줘.
선지자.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사람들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힘든 거예요, 사실은. 그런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만으로 세상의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직접 얘기를 해줘야 돼. 부딪히면 안 돼. 직접 내가 보기에 당신의 그것은 옳지 않고 하나님 뜻이 아닌 것 같다 얘기를 해줘야 돼. 강단에서는 선지자로 막 할 수 있죠. 근데 사회에서는 동급인데 막 선지자로 주척하면 안 되잖아요. 특별한 이 년 삼 년 동안 제가 뭐야 가상화폐 하는 그런 목사를 만났어요. 근데 어디서 만났어? 마음에 품었어. 꼭 얘기해줘야 되는데 얘기해줘야 되는데 그분을 기도원에서 만났어. 기도원에서. 기도원에 만나가지고 내가 할 얘기를 해준 거야. 막 정면에 대고 막 죄악의 길 가냐고 막 아직 안 하진 않았죠. 그런데 좋게 좋게 권면을 했어요. 그게 선지자야. 마음에 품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만나게 해준 거야. 얘기를 해주라고. 선지자적인 사명이에요. 어때요? 자, 듣든지 안 듣든지 우리는 얘기할 책임이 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번에 철원 갔다 왔는데 잘한 거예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잘한 거예요. 내 주변의 사람들, 우리가 큰 교회에서 뭐 한 백 명, 이백 명, 천 명 목회하고 그게 파수꾼이 아니에요. 그건 제사장적 사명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리스도에게 다 선지자적인 사명을 줬어요. 그냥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는 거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이렇게 선과 악을 나눠주고, 그럼 그 양심에 부딪혀서 경고를 받아. 안 돌이키면 그 사람 죽어요. 근데 내가 말을 안 하잖아. 알면서도 내가 죽는 거야. 왜 죽는다고 표현이잖아. 죽는다 표현. 해석을 안 하겠어요. 죽는 것을 여러분의 그 해석에 맡기겠어요. 뭐가 죽을 것 같아요? 악인은, 악인에 대한 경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십팔, 십구 절은 악인에 대한 두 번째. 오늘 처음에는 뭘 했죠? 파수꾼의 책임에서 이제 악인에 대한 경고를 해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은 악인이 우리를 보면서 경고를 받아. 양심에 부딪혀. 우리를 미워해. 우리가 살아가는, 사는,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보면서 악인들은 힘들고 부담스럽고 미운 거야. 내가 군대 생활을 했는데 군대 술 안 먹고 막 그러니까 미워해. 막 나쁜 말도 안 하고, 어? 나쁜 짓도 안 하고 그러니까 미워해. 고참들이 갈고 괴롭혀. 그게 악인에 대한 경고예요. 내 존재가 살아있으므로 악인들이 경고를 받는 거예요.
자, 십팔 절 보겠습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게 그래요. 지금 죽는다. 악인에게 얘기했는데 떠나지 않으면, 생명의 길에서 떠나지 않으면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깨우친 거예요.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이게 그 말이에요. 십팔, 십구 절이. 간단하게 내가 얘기를 안 하면, 깨우치지 않으면 내가 죽어. 그대로 얘기를 했어. 깨우쳤어. 그럼 내 책임은 없어요. 깨우쳤는데도 안 돌이켜. 그 사람 죽어. 새번역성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를 깨우쳐 주지 않으면 그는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죽을 것이다. 그리고 그가 이미 행한 의로운 행실은 하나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 사람이 죽은 책임은 내가 너에게 묻겠다. 그러나 그 사람이 죽은 책임은 내가 너에게 묻겠다. 파수, 에스겔에게 있다는 거예요. 파수꾼이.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교회를 하고 안 하고 몇 명이 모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인생에서 이 파수꾼의 책임을 하고 있느냐. 네 책임을 너한테 묻겠다. 우리 가족들에게 진짜 내가 한번 정식으로 복음을 전한 적이 있나, 형님 누나들에게 생각을 해봐요. 정식으로는 없어. 그냥 교회 다니면 좋다, 교회 한번 오세요 그렇게 말했지. 아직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그 책임 나에게 있어 사실. 정식으로 생색을 하면서 식사 한 끼 사주면서, 형, 형님, 내가 평생에 목회를 하고 있는데 형님이 예? 진리를 안 받은 댁에서 내가 목사인데 예, 한번 이거 읽어보세요. 제가 복음 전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안 하면 내 책임이야. 예? 우리 예, 처갓집에도 했잖아요. 막 예배도 드리고 복음 증거했잖아요. 근데 형님들한테 못했어. 그걸 해야 돼 사실. 여러분, 악인에 대한 경고를 우리의 인생의 주업으로 해야 돼요. 악인이 여기서 말하는 막 죄를 크게 짓고 막 범죄하고 그런 아니. 내 주변의 사람들이 다 악인이에요. 에스겔은 악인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회개를 촉구해야 합니다. 에스겔이 경고하지 않아 악인의 죄악 가운데 죽으면 에스겔은 그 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에스겔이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악인이 회개하지 않으면 그는 자신의 죄로 인해 죽지만 에스겔은 책임을 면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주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세 번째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죄악을 간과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그냥 보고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사회에서 일어나는 악, 모든 사람들 죄가 그대로 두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꼭 심판하기를 원해요. 근데 기회를 주고 시간을 줄 뿐이에요.
하나님은 악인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며 에스겔을 통해 경고를 보내십니다. 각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지 아니면 죄악 가운데 멸망할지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이 경고를 듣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삶의 방식을 보면서 사람들은 선택해야 돼. 아, 저 사람 저렇게 살아가는데 나는 돈을 위해서 사는구나. 선택을 늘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 그래서 예? 하나님 심판 때는 핑계 댈 수 없는 거예요. 자연 만물에 하나님이 있죠. 로마서에 보면 자연 만물이 온 우주 만물과 이치와 자연 과학을 통해서 사람은 깨달아야 돼요. 핑계하지 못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네 주변에 걔가 목사였지 않느냐, 그 삶을 보고 왜 너는 못 가려놨더냐, 이렇게 핑계 못 댄다는 거야. 그, 그렇게 가면. 예? 로마서 일 장 십팔, 이십 절에 분명히 있잖아요. 그가 만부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잖아요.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핑계 못한다는 거야. 심판대 앞에 와서 하나님 누가 나를 전도했습니까? 뭐 내가 뭐 어떻게 하시려 줄 깨달아요. 그래 핑계 못한다는 거야. 우주 만물에 다 있고. 김종만이가 목사로 살았는데 너 그거 못, 못 봤냐? 김종만이가 왜 그렇게 고생하면서 개척교회 하면서 살아가는 무엇을 살아가는 너 생각을 안 해봤냐? 그렇게 한다는 거야, 하나님이. 내 주변의 사람을 통해서.